긴급 속보입니다. NATO 방공 전문가가 한국 군사훈련장에서 본 장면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막지 못한 드론떼 공격을 한국은 단 몇 초 만에 완벽히 막아냈다고 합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러시아조차 실패한 그 기술, 도대체 한국은 어떤 방식으로 수백 대의 드론을 동시에 무력화시킨 걸까요? 그리고 그 현장을 직접 목격한 한 미국인은 왜 자신의 30년 신념이 무너졌다고 고백했을까요? 세계가 놀란 한국의 3단계 철벽 방어망, 그 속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지금 밝혀집니다.
제 이름은 제임스 톰슨, 48살의 미국 국방부 드론 방어 체계 수석연구원입니다. 저는 3년간 밤낮 없이 매달려 개발한 미군의 대드론 시스템이 실전 테스트에서 참담하게 실패하는 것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네바다 사막 한가운데 설치된 테스트 시설에서 겨우 15대의 드론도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는 우리 시스템을 보며 허탈함이 밀려왔죠. 상원 의원들이 참관한 자리에서 벌어진 그 실패는 제 경력에 지울 수 없는 오점으로 남았습니다. 밤마다 우크라이나 전장 영상을 돌려보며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전차들을 보면서 저는 답을 찾을 수 없다는 절망감에 빠져들었어요. 러시아의 최신의 방공망도 뚫리고 이스라엘의 아이언돔도 드론떼 앞에서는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이라고 다를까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원 청문회에서는 한 의원이 책상을 탁 치며 소리쳤죠. 왜 세계 최강 미군이 아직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냐고 말입니다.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고 그날 밤 연구실에 홀로 남아 모니터를 바라보며 한숨만 내쉬었어요. 동료들도 하나둘 포기하는 기색이 역력했고 프로젝트 예산 삭감 이야기까지 들려왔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아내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지만 저는 그저 괜찮다고만 반복했죠. 이 문제는 불가능한 거야. 그냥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 라고 속으로 되뇌며 자신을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는 패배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제 자존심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30년 경력의 방위산업 전문가가 이런 무력감을 느낀다는 게 너무나 비참했어요. 어느 금요일 오후 퇴근길 차 안에서 동료 마이크가 보낸 메시지 하나가 제 휴대폰을 울렸습니다. 그는 링크 하나를 보내며 이것 좀 봐. 한국 군사훈련 영상인데 말도 안 된다고 짧게 적어놨더군요. 저는 신호대기 중에 무심코 그 링크를 클릭했고 유튜브 영상 하나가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는 한국의 어느 군사훈련장이 펼쳐졌고 하늘을 가득 메운 드론떼가 보였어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죠. 대체 저게 몇 대나 되는 거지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불과 90초도 채 지나지 않아 그 모든 드론이 하나도 남김없이 격추되거나 무력화된 겁니다. 저는 차를 급히 길가에 세우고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재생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번을 반복해서 봤지만 상황은 똑같았어요. 이게 CG인가? 아니면 통제된 환경에서 연출한 건가 하는 의심이 들었지만 영상 속 모든 것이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드론이 추락하는 모습, 레이저에 타는 순간의 섬광, 땅에 떨어지며 일으키는 먼지까지 모든 게 실제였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노트북을 켜고 한국 방산에 대해 미친 듯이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화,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같은 기업 이름들이 눈에 들어왔고 그들의 기술 수준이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을 깨달았죠. 새벽 3시가 넘어서야 저는 노트북을 덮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3년간 못한 걸 한국은 이미 해냈다는 말인가 하고요. 그 순간부터 제 머릿속에서는 그 영상이 떠나지 않았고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출근하자마자 저는 제 자신에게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아니야, 분명 통제된 환경에서 연출한 시연일 거야 라고 스스로를 설득하기 시작했죠. 실전에서는 절대 저렇게 완벽하게 작동할 리 없다고, 한국 기술은 항상 과장되어 있었다고 되뇌었습니다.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그 영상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는 오히려 그것이 믿을 수 없다는 쪽으로 말을 이끌었어요. 한국 무기가 뭐 대단한가요? 우리 기술을 카피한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후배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NATO 정례 화상회의에서 한독일 장교가 한국의 방공 시스템을 언급했을 때 저는 즉각 반박했죠. 검증되지 않은 기술이며 실전 데이터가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가슴 한편에서는 뭔가 불편한 감정이 일렁이고 있었어요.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한국 방산 이야기를 꺼냈을 때도 저는 방어적이었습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앞서갈 리 없어. 우리가 30년간 최고였잖아 라고 강하게 주장했죠. 하지만 밤이 되면 저는 다시 그 영상을 찾아 재생하곤 했습니다. 왜 자꾸 이 영상이 신경 쓰이는 걸까요? 왜 마음 한구석이 불편한 걸까요? 제 안에 오만과 호기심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지만 저는 아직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미국이 최고라는 제 신념이 흔들리는 것이 두려웠던 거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도록 저는 진실과 마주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토요일 오후 MIT 동문회 행사에 참석했을 때 운명적인 만남이 일어났습니다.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한 동양인 남성이 웃으며 제게 다가왔어요. 제임스 톰슨 맞죠? 저 기억나세요 하며 손을 내미는 그는 박지훈 중령이었습니다. 그는 15년 전 같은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밟았던 후배였고 지금은 한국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다고 했죠. 우리는 자연스럽게 근황을 나누다가 드론 방어 시스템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박중령은 제가 최근 발표한 논문을 읽었다며 제가 다룬 기술적 난제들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제임스, 자네가 논문에서 다룬 그 문제들 말인데 우리가 해결했네라고요. 저는 순간 멈칫했지만 곧 의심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물었죠. 정말 그렇다면 왜 아직 공개하지 않는 거죠? 박중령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이미 실전 배치 중이고 곧 나토 관계자들을 초청한 공개 시연이 있을 예정이라고요. 그는 가방에서 초청장 한 장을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직접 보러 오지 않겠나. 자네 눈으로 확인하고 판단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라고 말했죠. 저는 초청장을 받아들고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 초청 차세대 통합 드론 방어체계 실증 시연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책상 앞에 앉아 그 초청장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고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죠. 혹시 정말로 한국이 우리를 넘어섰다면 어떡하지? 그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직접 확인하고 싶은 강한 욕구가 일어났어요. 월요일 아침, 저는 상사의 사무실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습니다. 한국에서 드론 방어 시스템 공개 시연이 있는데 벤치마킹 차원에서 다녀오겠다고 말했죠. 상사는 안경 너머로 저를 쳐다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시간 낭비 말고 우리 시스템이나 개선하는 게 어때요? 라고 차갑게 말했어요. 저는 그래도 가봐야겠다고 고집했고 결국 개인 휴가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출장비 지원도 없이 제 돈으로 비행기표를 끊고 호텔을 예약하고 서류를 준비했죠. 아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당신 요즘 이상해. 한국에 왜 그렇게 집착하는 거야? 라고요. 저는 그저 확인하고 싶을 뿐이라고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가방을 싸며 한국 방산 관련 자료들을 프린트해서 넣었어요. K9 자주포, K2 전차, KF-21 전투기. 생각보다 인상적인 무기들이 많았습니다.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 저는 묘한 긴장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느꼈죠. 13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노트북으로 한국의 방위산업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1970년대 아무것도 없던 나라가 지금은 세계 10위권 무기 수출국이 되었다는 사실이 놀라웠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 저는 예상보다 훨씬 발전된 도시의 모습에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박중령이 마중 나와 있었고 환한 미소로 말했죠. 환영합니다, 제임스. 당신의 인생이 바뀔 일주일이 될 겁니다. 라고요. 저는 그 말이 단순한 인사치레가 아니라는 것을 머지않아 깨닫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중령은 저를 대전에 있는 국방과학연구소로 데려갔습니다. 건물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제 예상과 전혀 다른 분위기에 놀랐어요. 복도를 오가는 연구원들의 평균 연령이 놀라울 정도로 젊었고 모두가 활기차 보였습니다. 박중령이 소개해준 팀장은 겨우 35살이었고 여기 평균 연령이 32세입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말했죠. 미국에서는 이 분야 평균 연령이 50대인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저녁 10시가 넘었는데도 많은 연구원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한 젊은 연구원에게 야근 수당이 나오냐고 물었더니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의무가 아니라 자부심입니다 라고요. 점심시간에 구내식당에서 연구진들과 함께 식사를 했는데 분위기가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박사와 석사, 심지어 신입 연구원까지 격의 없이 토론하고 있었죠. 한 장성이 식당에 들어와 젊은 연구원 옆에 앉더니 허심탄회하게 아이디어를 주고받는 모습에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미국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오후에는 실제 무기 체계 개발 현장을 둘러봤는데 모든 게 체계적이면서도 유연했습니다. 한 연구원이 말했죠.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783번 실패했지만 결국 성공했거든요 라고요. 주말에 박중령은 저를 자기 집으로 초대해 가족들과 바비큐를 했습니다. 그의 아내와 두 아이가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저는 한국 가정의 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박중령이 고기를 구우며 말했습니다. 우리의 비결은 기술이 아니라 이 가족 같은 팀워크예요 라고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미국은 시스템으로 일하는데 한국은 열정과 신뢰로 일하는구나 라고요. 드디어 실제 시연이 열리는 날 전날 저녁 브리핑룸에 모인 우리에게 상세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책임 연구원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며 말했죠. 내일은 200대 동시 공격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200대요? 설마 진짜 200대를 날리는 건 아니겠죠 라고요. 연구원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실제로 200대입니다. 그래야 실전 검증이 되니까요 라고요. 옆에 앉은 독일 관계자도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고 우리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브리핑에 따르면 첫 번째 파상은 100대, 두 번째는 50대, 마지막은 적어도 침투 50대로 구성된다고 했어요. 각각 다른 속도와 기동 패턴을 가진 드론들을 동시에 요격한다는 계획이었죠. 화면에 뜬 시뮬레이션 영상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호텔 침대에 누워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계속 생각했죠. 만약 이게 실패하면 한국도 우리와 같은 처지구나. 하지만 성공한다면. 새벽 5시에 일어나 샤워를 하고 떨리는 손으로 넥타이를 매며 거울을 봤습니다. 오늘 제가 무엇을 목격하게 될지, 그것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아침 7시 전용 버스를 타고 경기도 외곽의 훈련장으로 향했습니다. 버스 안은 각국 관계자들의 긴장된 대화로 가득했고 모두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죠. 훈련장에 도착하자 그 규모에 압도되었습니다. 축구장 10개를 합친 것보다 더 넓은 공간에 각종 무기 체계가 배치되어 있었어요. 우리는 방탄 유리로 된 관제소로 안내되었고 거대한 스크린들이 실시간 레이더 화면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오전 9시 45분, 시연 시작까지 15분 남았어요. 제 손바닥에는 땀이 배어나고 있었고 옆 사람도 긴장한 듯 숨소리가 거칠었습니다. 오전 10시 정각, 스피커에서 울려 퍼지는 안내 방송이 들렸습니다. 지금부터 3단계 통합방어 체계 실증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요. 거대한 스크린에는 훈련장 전체를 조망하는 위성 영상이 떴고 15km 떨어진 지점에서 드론들이 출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하늘이 까맣게 변했어요. 200대의 드론이 일제히 목표물을 향해 날아오는 광경은 마치 메뚜기 떼 같았습니다. 레이더 화면에는 200개의 붉은 점이 빠르게 이동하고 있었고 관제소 안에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죠. 첫 번째 방어선이 작동했습니다. 듀오보카. 레이더가 15km 밖에서 모든 표적을 동시에 포착하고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고지어 비켄디 천공 기관포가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분당 6,000발의 30mm 탄환이 하늘을 가득 채웠죠. 첫 번째 파상의 100대 드론이 그 탄막을 뚫고 들어오려 했지만 70대가 순식간에 공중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살아남은 30대가 속도를 최대로 높여 두 번째 파상 50대와 합류해 돌진했어요. 바로 그때 두 번째 방어선이 가동되었습니다. 창공 레이저 시스템이 눈부신 섬광을 뿜어내기 시작했죠. 빛의 속도로 발사되는 레이저 빔이 드론들을 하나씩 조준했고 맞는 순간 불타며 추락했습니다. 저는 입을 벌린 채 화면만 응시하고 있었어요. 이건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라 현실이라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10초 만에 60대가 더 격추되었고 이제 남은 건 저고도로 침투하는 50대뿐이었죠. 그들은 지형을 따라 낮게 날며 레이더 탐지를 피하려 했습니다. 마지막 방어선이 발동되었습니다. 전자전 시스템이 가동되며 GPS 신호와 통신을 교란하기 시작했어요. 드론들이 갑자기 방향을 잃고 비틀거리더니 하나씩 통제 불능 상태로 땅에 추락했습니다. 스크린에 표시된 시간을 보니 총 1분 47초, 200대의 드론이 완전히 무력화되는 데 걸린 시간이었죠. 저는 의자에 주저앉으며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한국이 해냈어 라고 중얼거렸어요. 시연이 끝나고 연구진과의 질의응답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비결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겁니까? 라고요. 팀장이 화이트보드 앞으로 걸어가며 마커를 들었습니다. 비결은 통합입니다. 라고 간단히 말했죠. 그는 세 개의 원을 그리며 설명했어요. 우리는 각 무기 체계를 따로 개발한 게 아닙니다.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로 설계했죠. 라고요. 레이더, 기관포, 레이저, 전자전 시스템이 모두 하나의 AI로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최적의 대응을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30년간 놓치고 있던 핵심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저는 각각의 무기를 개선하려고만 했지 전체 시스템을 재설계할 생각은 못했던 겁니다. 한 연구원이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부품이 아니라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마치 인간의 면역 체계처럼요 하고요. 점심시간에 연구진들과 식사를 하며 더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실패 사례도 솔직하게 공유했어요. 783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라고 말했습니다. 한 젊은 박사가 말했어요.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게 한국의 DNA입니다. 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오후에는 실제 하드웨어를 가까이서 볼 기회가 있었는데 모든 부품이 한국산이라는 사실에 놀랐어요. 센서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자체 기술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녁에 박중령과 한강변을 걸으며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죠. 제임스, 자네는 30년간 잘못된 길을 간 게 아니야. 그저 다른 관점을 몰랐을 뿐이지라고요. 저는 강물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인정했어요. 그래, 내가 틀렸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접근 방식의 문제였던 거야 라고요. 그날 밤 호텔방에 돌아와 노트를 펼쳤습니다. 빼곡하게 적힌 메모들 사이에 큰 글씨로 썼죠. 통합, 생태계, 시스템 사고, 이것이 답이다 라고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박중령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저도 이제 바꿔야 해요. 우리 미국도 이렇게 달라져야 한다고요. 박중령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을 겁니다. 저항이 클 거예요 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죠. 그래도 해야죠. 이게 옳은 길이니까요 라고요. 인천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이미 머릿속으로 보고서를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귀국 비행기에 몸을 실은 순간부터 노트북을 열어 타이핑을 시작했어요. 한국의 성공 사례, 시스템 통합의 중요성, 우리가 바꿔야 할 점들을 정리했습니다. 13시간의 비행 내내 저는 쉬지 않고 작성했고 착륙할 때쯤에는 30페이지 분량의 초안이 완성되었죠. 제목은 한국에서 배운 교훈 차세대 드론 방어를 위한 시스템 재설계 제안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나 완전히 달라질 거야. 이제 새로운 시작이야 라고요. 아내는 제 눈빛이 예전과 다르다며 놀라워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펜타곤에 제출할 정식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3단계 방어망을 벤치마킹한 새로운 시스템 아키텍처를 설계했습니다. 동료들에게도 하나씩 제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고 처음엔 의아해하던 그들도 점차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주말에는 연구실에 나와 시뮬레이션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창밖 구름을 바라보며 다짐했어요. 나 혼자라도 시작하겠어. 한국이 증명해 보였으니까 라고요. 보고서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고 배워야 합니다. 자존심보다 국가 안보가 중요합니다 라고요. 3주 후 펜타곤 대회의실에서 고위 장성들과 관계자들 앞에서 발표하는 날이 왔습니다. 저는 프로젝터에 한국 시연 영상을 띄우며 발표를 시작했지만 곧 냉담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한 장성이 팔짱을 끼고 말했습니다.
톰슨 박사, 한국 기술을 맹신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요. 다른 관계자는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한국한테 배워야 하는데요? 우리가 한국을 가르쳤잖아요. 라고 비아냥댔죠. 발표가 끝나고 복도로 나오자 동료 몇 명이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국 로비라도 받은 거 아니야 하고 말이에요. 제 직속 상사는 사무실로 저를 불러 경고했습니다. 톰슨, 너무 나대지 마. 이러다 경력에 해가 될 수 있어라고요. 군산복합체의 한 로비스트가 제게 전화를 걸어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기존 계약을 무시하고 새로운 시스템을 제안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요. 한 보수적인 매체와 인터뷰를 했는데 기사가 나가자 제 말은 완전히 왜곡되어 있었어요. 미 국방부 연구원, 동맹국 기술맹신 논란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제가 반미주의자라는 댓글까지 달렸고 익명의 비난 메일도 받기 시작했죠. 집에 돌아온 저는 지친 얼굴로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당신 괜찮은 거야? 이렇게까지 해야 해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돼 있어라고요. 하지만 밤에 혼자 있으면 한국 훈련장에서 봤던 그 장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200대의 드론이 1분 47초 만에 무력화되던 그 순간. 그것은 제게 진실이었고 희망이었어요. 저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록 지금은 외롭지만 시간이 증명해 줄 거라고 믿었죠. 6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저는 조용히 제 연구를 계속했고 한국 팀과도 지속적으로 교류하며 데이터를 쌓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펜타곤에서 긴급 회의 소집 통보가 왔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국방장관이 직접 자리하고 있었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죠. 장관이 입을 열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또 대규모 드론 공격이 있었습니다. 우리 우방국들이 속수무책이었어요 라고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톰슨 박사가 6개월 전 제안한 시스템, 그걸 진지하게 검토해보기로 했습니다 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장관을 쳐다봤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말했습니다. 한국과의 기술협력 MOU를 추진하고 박사가 제안한 통합 시스템 개발 프로젝트를 승인합니다라고요. 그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고 몇몇 반대했던 사람들도 할 말을 잃은 표정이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오는데 예전에 비아냥대던 동료가 다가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미안해. 자네가 옳았어라고 말했죠. 다음날 공식 발표가 나갔습니다. 미 국방부 차세대 통합 드론 방어 시스템 개발 착수, 제임스 톰슨 박사의 제안을 기반으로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곧이어 한국 국방부와의 화상회의가 열렸고 화면 너머로 박중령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죠. 축하합니다, 제임스. 당신이 해냈어요 라고요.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고마워요, 박중령. 당신이 제 눈을 뜨게 해줬어요 라고 대답했죠. 한 달 후 펜타곤에서 공로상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 트로피를 받으며 짧은 소감을 말했어요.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혁신정신과 그것을 저에게 보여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고요. 퇴근길 차 안에서 저는 다시 한번 그 한국 시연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6개월 전과 똑같은 영상이었지만 이제는 다른 의미로 다가왔어요. 그날이 바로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다음 주 서울 재방문 일정을 캘린더에 입력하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번에는 학생이 아니라 파트너로 가는 거라고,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러 가는 거라고 생각했죠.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여는데 아내가 활짝 웃으며 맞아주었습니다. 축하해요, 당신. 결국 해냈네요. 라고 말하며 포옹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리아. 당신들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걸 보여줬습니다. 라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3단계 드론 방어망은 하늘을 지키고 있습니다. 레이더가 위협을 포착하고 레이저가 하늘을 가르며 전자전 시스템이 완벽한 방패를 완성합니다. 한국은 단순한 기술의 나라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 끈기, 팀워크, 그리고 시스템 사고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나라죠. 이제 세계는 인정합니다. 드론 방어의 미래는 대한민국이 열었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끈기와 기술력, 그리고 인간의 도전 정신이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플러스였습니다.